안녕하세요. 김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서울경마 가장 큰 특이사항은요. 평소 열한 경주로 진행이 되고 있었던 경주수가 열 경주로 진행이 되면서 경주 사이사이의 시간 간격이 조금 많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토요일에 경마 즐기시는 분들께서는 출발 시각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주 토요일 서울경마에 출전하는 마필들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정상주기 이상의 텀을 두고 출전하는 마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마필들은 예시장에서의 상태를 조금 더 꼼꼼하게 잘 살펴봐 주셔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되는 토요일이고요. 이번 주 토요일 칠월의 첫 번째 서울 경마 좋은 결과 좋은 배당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왔습니다. 칠월 육일 토요일 서울 경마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루키 이 세 말들이 출전하는 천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모든 말들이 데뷔전을 준비를 해서 나옵니다. 우선 주행심사 영상만 먼저 확인을 한다면 단연 눈에 띄는 마필은 삼 번 게이트에 있는 한센스타인데요. 한센스타 남다른 스타트를 보이면서 마지막까지도 쭉 유지해나가는 그 스피드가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단연 눈길이 갑니다. 하지만 이 주행심사 영상들이 대부분 다 오월 달에 진행이 됐기 때문에 한 달 이상의 텀을 두면서 훈련 상태를 높이면서 걸음의 변화를 보이고 있는 마필들도 꽤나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이 먼저 가는 마필은 육 번 게이트에 있는 플라잉 콩코드입니다. 플라잉 콩코드 문세훈 기수님이 기승을 하면서 인기를 모을 마필이기는 하지만 요 마필도 앞선에 서서 유난히 탄력적인 뒷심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육 번에 있는 플라잉 콩코드가 조금 더 관심이 가는 마필이고요. 당일에 컨디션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일 경주에서는 축으로 놓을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십일 번 게이트에 있는 원더풀 노던 있습니다. 원더풀 노던 출발 스피드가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지만 앞선을 굉장히 잘 쫓아가면서 마지막 뒷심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는 이렇게 세 마필 보고 있는 일 경주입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연령 오픈에 암말들이 출전하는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출전하는 암말들 굉장히 바닥권에서 부진한 성적을 보이고 있었던 암말들이 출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마필이 들어와도 이상하지 않을 만한 그런 이경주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우선 먼저 눈에 띄는 마필은 오 번 게이트에 있는 칸누투입니다. 칸누투 이번 경주 데뷔전을 치르게 됩니다. 이 마필 데뷔전 준비 굉장히 잘해서 나오는데요. 출발 스퍼트도 굉장히 고른 편이고요. 그리고 끝걸음까지도 탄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편성 잘 만나면서 데뷔전이지만 좋은 순위권을 보이면서 시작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는 마필입니다. 그리고 칠 번 게이트에 성실여걸 있습니다. 성실여걸은 이선에서 굉장히 잘 따라가는 모습을 보이지만 이전의 경주들 계속해서 흐름이 참 좋지 않고 전개가 잘 풀리지 않는다, 이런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하지만 끈기 있는 모습으로 점점 마지막에 버텨내는 그런 다리의 힘이 길러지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는 그래도 입상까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마필이고요. 마지막으로는 구 번의 스카이텐 있습니다. 스카이텐 출전하는 마필 중에서 그나마 최근에 걸음의 변화를 보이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스카이텐까지 데려갈 이경주입니다. 서울 삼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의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아홉 마필이 출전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 세 마필이 승급전을 치르는 마필입니다. 요 세 마필 다 준비 잘해서 나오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관심이 가는 마필은 구 번 게이트에 있는 이클립스 아너입니다. 이클립스 아너 꾸준하게 천사백 미터 경주에 출전을 하면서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마필인데요. 기존 등급 말들에게도 뒤처지지 않는 스피드와 속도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마지막까지 끈기 있는 뒷심을 보여주면서 상승세 이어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마필이고요. 이전에 경주들이 조금 계속해서 아쉽다라고 보여지는 칠 번의 에코존 있습니다. 에코존은 더 뛸 마필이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말의 능력보다는 직선주로를 진입을 하고 나서 계속해서 펜스 쪽으로 박히면서 조금 흐름을 잘 타지 못한다라는 아쉬움이 남아있었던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마필은 앞경주들의 흐름을 보고 데려갈지 말지 결정을 하게 될 삼 경주입니다. 서울 사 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토요일에 앞경주들 단거리 경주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경주들의 흐름을 적극 반영을 하게 될 사 경주가 될 것 같고요. 이번 경주 전반적으로 출전하는 마필들을 보면 이 좀 실력이 돋보인다, 계속 안정적인 걸음을 보이고 있었다라고 생각되는 마필은 부중의 불리함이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 걸음의 변화를 보이고 있었다라고 생각되는 마필들은 승급전을 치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는 사경주인데요. 우선 오 번에 있는 원더풀로드 보고 있습니다. 원더풀로드 직전 경주부터 굉장히 급성장된 뒷심을 보이면서 격차를 벌려내며 우승했었던 마필입니다. 이 마필 출발도 좋고 그리고 마지막 끝걸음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좋은 컨디션 유지를 하면서 준비 잘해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삼 번에 태평무 있습니다. 태평무는 막판 뒷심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쭉쭉 날라오는 그런 추입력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평무까지는 삼복승에 받쳐갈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충마 선정은 아직까지 좀 고민이 되고 있는 사경주이기 때문에 당일 현장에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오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연령 오픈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굉장히 쟁쟁한 실력들을 갖고 있는 마필들이 출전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육 번의 금빛강호 있는데요. 금빛강호 이번 경주 가장 높은 부중을 달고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마필 단거리 경주에서 어떤 상대들을 만나든 계속해서 좋은 그런 걸음을 보여주고 있었던 마필이고요. 막판 끝걸음에 탄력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초반에 선행마들의 접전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잘 버텨낼 수 있는 마필로 보고 있는 오경주입니다. 후착으로는 일 번 게이트에 있는 글로벌 코디 그리고 구 번 게이트에 있는 예술이야까지 보고 있는 오경주입니다. 서울 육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연령 오픈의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인기를 좀 모으고 있는 마필들로 마무리가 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는 육 경주인데요. 우선 일 번 게이트에 월드 셰넌스 있습니다. 월드 셰넌스 이번 경주 게이트 굉장히 잘 받았기 때문에 초반 선두에 서서 앞선에서 흐름을 끌고 가면서 버티기 들어갈 마필로 보고 있고요. 칠 번 게이트에 라운 스프린터 있습니다. 라운 스프린터 천삼백 미터 경주에서 꾸준하게 출전을 하면서 계속해서 좋은 순위권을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요. 직전 경주는 조금 아쉽게 삼 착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는 흐름 잘 타면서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강력한 우승 후보로 보고 있는 마필이고요. 마지막으로는 팔 번의 블루밍스타 있습니다. 블루밍스타는 최근 경주들 계속해서 부진한 성적 보이고 있지만 강평성을 만나기도 했고 너무 빠른 흐름의 경주에 임하면서 조금은 불리한 전개를 탔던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당일 컨디션 보고 앞경주들의 흐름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주력으로 데려갈 예정인 육 경주입니다.
서울 칠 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연령 오픈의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출발 직후에 코너가 있는 천육백 미터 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시작에 용이한 일 번 게이트에 있는 원평킨 보도록 할 건데요. 원평킨 최근 천육백 미터 거리에서 굉장히 선전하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먼저 선두권에 서서 지치지 않는 체력으로 끝까지 유지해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도 굉장히 유리한 시작을 할 것으로 보여지면서 먼저 앞선 끌고 갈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번 게이트에 드림플레이 있습니다. 드림플레이는 중장거리 경주에 꾸준하게 출전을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최근에 천팔백 미터, 천칠백 미터 거리에 출전을 하면서 조금 부진한 결과를 보였지만 직전 경주 다시 원래 적정거리인 천육백 미터 경주에 출전을 하면서 조금 아쉽게 사 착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직전 경주보다 이번 경주 편성이 조금 더 낫기 때문에 막판 탄력 제대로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마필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십 번 게이트의 유니콘 아트 있습니다. 유니콘 히트 이번 경주 거리를 조금 늘려서 출전하지만 이 선에서 앞선을 굉장히 잘 따라가면서 뒷심이 좋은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늘어난 거리도 버텨낼 수 있는 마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칠 경주입니다. 서울 팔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연령 오픈의 천칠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앞선에 설 마필들보다는 뒤에서 추입해 나오는 마필들이 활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는 팔 경주인데요. 우선 먼저 선두에 설 마필은 이 번 게이트에 있는 새로운 빛깔입니다. 새로운 빛깔은 항상 앞선에 서서 버티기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번 경주 직전 경주보다 약간 거리를 줄여서 출전을 하면서 줄어든 거리감에 약간 부담도 줄고 그리고 먼저 선행으로 앞선에서 선행 강공에 나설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번에 월드블레임 있습니다. 월드블레임은 굉장히 안정적인 걸음을 유지를 하죠. 근데 요 마필은 직선주로를 진입을 하고 나서의 탄력적이고 정말 쭉쭉 뻗어나오는 그런 뒷심을 갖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후착으로 꼭 데려갈 마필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오 번 게이트의 메이킹 스토리 있습니다. 메이킹 스토리는 출발 스퍼트가 유난히 빠른 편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마필은 이, 이 코너를 지나고 나서 삼 코너 진입 전부터 이제 추입 타이밍을 잡을 준비를 하는데요. 앞선 가는 마필들에게 바짝 붙어 나오면서 추입력을 강하게 올릴 준비를 합니다. 요 마필 당일 컨디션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데려갈 예정인 팔 경주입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연령 오픈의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현장에서 결정할 구경주인데요. 앞선이 무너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결정할 예정입니다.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마필은 구 번에 있는 점순이고 팔 번에 있는 월드레이서, 오 번에 있는 베링맨까지 보고 있는 구경주입니다.
서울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서울 십 경주 이 등급 말들이 출전하는 연령 오픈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강축으로 보고 있는 능력마 일 번 게이트에 영웅부활이 있습니다. 영웅부활 굉장히 좋은 스피드랑 순발력을 발휘를 하면서 진짜 안정적인 걸음을 보여주고 있죠. 진짜 흠잡을 데 없는 그런 경주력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단연 강축으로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앞경주들의 흐름을 보고 이 안쪽 게이트의 자리를 잡고 있는 마필들이 조금 불리한 흐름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조금은 단호하게 후착으로 데려갈 필요도 있겠다라고 보고 있는 마필이고요. 앞경주들의 흐름 확인을 해서 이 마필 주력으로 무조건 강축으로 데려갈지 아니면 조금은 좀 찝찝함이 있다면 후착으로 데려갈 예정인 마필이고요. 이번에 컴플리트 캡틴 있습니다. 오십삼 주의 텀을 두고 출전을 합니다. 이 마필 워낙에 출발 스퍼트가 좋았었던 마필인데요. 현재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 말의 컨디션 그리고 훈련 상태까지 굉장히 뛰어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단단해진 걸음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마필이고요. 추가로는 칠 번 게이트에 있는 엠제이 베스트까지 데려갈 마지막 경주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서울경마는 뭔가 근거 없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출마표를 보고 공부를 하다 보면 유난히 말들이 쏙쏙 잘 보이는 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굉장히 지금 자신감이 있는 상태인데, 제가 자신 있을 때는 오프닝 방송에서 아, 이번 주 공부를 해봤는데 말들이 좀 잘 보이더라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 주는 당당하게 말씀드리기가 어렵더라고요. 왜 그러냐? 제가 이제 예상 방송을 촬영하기 전에 하는 행동 중 하나가 첫 번째는 날씨 확인이고요. 두 번째는 이번 주에 있는 주행심사 영상을 확인을 합니다. 그러면서 과천이랑 서울의 이제 전반적인 현장의 흐름을 한 번 더 이제 간접적으로 체크를 하게 되는데요. 주행심사에서의 현장 상황이 이번 주 경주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체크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 주 출전하는 전반적인 출마표를 봤을 때는 앞쪽의 게이트의 자리를 잡고 있는 마필들이 뭔가 음, 능력적으로 조금 뛰어나 보이는 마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주행심사 영상을 봤을 때는 앞쪽의 자리를 잡고 있는 마필들이 유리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뭔가 당당하게 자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려웠던 그런 오늘이거든요. 어쨌든 뭐 토요일 당일에 현장에서 한 번 더 주로 체크도 하고 현장의 흐름 체크도 하겠지만 어, 뭔가 음... 배당이 좀 터질 수 있는 그런 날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경주에서는 능력 좋은 마필들도 있겠지만 우선 현장 흐름 한 번 더 체크를 하면서 가볍게 베팅을 하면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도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분들, 그리고 이번 주도 저와 함께 해주시고 계신 경마 팬분들께 좋은 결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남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